지단 감독은 엘클라시코 삼 연승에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본인이 부임한 이후에 마르셀로가 찔러줍니다. 자, 왼쪽에서 돌파됐습니다.
좋은 볼이에요.
자, 측면에서 넘어옵니다.
cutback 또 나왔죠.
자, 호날두!
호날두! 다시 한번.
호날두가 바로 짧습니다.
네.
자, 호날두가 절호의 기회를 놓쳤습니다. 자, 희비가 교차되는 순간 역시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이니에스타의 부상은 오히려 좀 크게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모드리치가 뛰어갑니다. 자, 모드리치. 자, 경기 돌파 태클. 베르마일렌에게 경고가 주어집니다. 순간 모드리치가 어, 악셀레이터를 밟았습니다. 뺏기지 않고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왼쪽에 공간 많아요. 밀어줍니다.
찬스입니다.
자, 잡아놓고 가운데 쪽으로.
호날두.
자, 연결이 되지 않고 호날두 눈치 봅니다.
템포 한번 늦추고요.
호날두 슛!
호날두.
아, 이 지역 방어와 이 맨투맨을 계속 번갈아 쓰고 있는데 한 번에 길게 찔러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거 찬스인데요.
어, 빗나갔어요.
네.
아, 거의 패스를 투척시켜줬어요.
아, 동상 보시죠. 여기서
네, 이 두 번째는 이렇게 날카로워집니다.
그렇습니다.
쉽게 왼쪽 넓게 포진되어 있던 호날두가 측면을 공략하고 있습니다.
속도 붙입니다.
스텝 이후에 호날두!
호날두! 시작돼서 가운데 거쳐서 반대까지
레알마드리드 코너킥 올라옵니다.
찬스예요.
헤더!
네. 잘 봤어요.
위치로 뛰어가는 호날두입니다.
이거 잘 봤죠?
호날두! 자, 호날두 오른쪽 측면 공간 맞습니다.
아주 잘 봤어요.
자, 가운데 벤제마 있는데 호날두!
벤제마 센터에 있고요.
벤제마에게 벤제마!
네.
자, 절대 지금 한 골도 내주게. 자, 이니에스타. 자, 가운데로 조금씩 빼줬습니다.
콤비네이션 좋아요.
자, 리오넬 메시. 자, 메시 왼발에 걸렸어요. 왼발에 걸렸습니다.
올라가고요.
올려줍니다.
네.
헤더!
메시가 콤비네이션 이후 측면에서 크로스 갖고 갈 때 저 상황이라면은 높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파울리뉴가 지금 머리와 볼이 만났던 것도
공간 나옵니다. 마르셀로. 자, 마르셀로가 피케를 상대하다가 그대로 띄워줬습니다. 앞쪽에 벤제마!
벤제마!
대표 골대 맞고 나갑니다.
자, 벤제마가 오늘 경기에서 만약에 상황이 될 텐데 지금도 왼쪽 크로스에서 약간 니어 크로스
가운데로 이동. 자, 메시가 도와줍니다. 마르셀로 견제했는데 여기서 휘슬. 모든 변수가 있을 수 있는 상황. 프리킥 벽 맞고 뜹니다. 자, 숨막혔던 사십오 분이 이렇게 마감됐습니다. 양팀의 이백삼십칠 번째 엘클라시코 전반전은 영 대 영이었습니다. 한 번 휘두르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현재까지 엘클라시코 이제 후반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운영하고 있는 어, 레알마드리드입니다. 호날두 움찔움찔하면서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호날두 슈팅!
층이 있었다 뭐 이런 어필인데요. 위치에서 하는, 그러니까 중앙선 기점에서 자, 침투했어요.
자, 뒷공간 왼쪽 올라옵니다.
빨라요. 조르디 알바 빨라요. cutback 내줬고요.
크로스 가운데 슛 나가냈어요.
썰구네. 자, 이거 세르지 비었어요.
가운데 라키티치 그대로 뛰어갑니다. 과연 모을 것인가 벌릴 것인가.
세르지 로베르토 비었고요.
라키티치, 세르지 로베르토 가운데로 바르면 바르면
반대 잘 봤고요. 골! 센터백들과 중앙 미드필드 사이에 블럭이 깨졌습니다.
아, 그리 수아레즈의 자유로운 플레이가 성공되면서 네, 리오넬 메시에게 리오넬 메시가 뛰어갑니다.
끌고 가고 원터치, 여기서 원터치 메시입니다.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한 번 더 수아레즈에게 수아레즈.
잘 밟았어요. 수아레스! 네. 공격적으로 봤을 때는 득보다는 조금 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라모스에게 옐로 카드가 주어집니다. 퇴장에 대한 부담감을 안고 뛰게 됩니다.
지금은
예. 자, 리오넬 메시, 잘 받아봅니다.
고 수아레스!
수아레, 홀라르마 리오넬 메시, 메시, 메시 수아레즈에게 수아레, 아, 골대
메시! 메시! 자, 수아레스! 골대! 다시 한번!
퇴장 나왔어요.
퇴장! 퇴장입니다. 퇴장이 먼저 나왔어요.
퇴장 나왔어요. 킬러 패스가 있었고요. 첫 번째는 나바스에게 걸렸고.
자, 골대 맞고 나왔고. 네, 손 댔어요.
아, 네네네네.
손 댔어요. 카르바할이 핸드볼 파울로 퇴장을 당합니다.
새로운 기록이 만들어집니다. 메시!
리오넬 메시 골!
골!
엘클라시코 스물다섯 번째 득점! 이 대 영을 만듭니다.
또 새로운 기록이 만들어집니다. 자, 리오넬 메시.
자, 벤제마를 뺍니다. 들어갑니다. 오른쪽에서 메시가 가운데로 파울리뉴가 또 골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 퍼스트 터치 좋았고요.
박스 안쪽에 들어왔고 나바스가 못 밀어놓고 나옵니다.
조금 길었나요?
수아레즈 틀어주고 메시 좋은 위치 온사이드 태클까지 피해내면서 리오넬 메시!
자, 메시! 메시!
어, 악수를 나누고 있었고 아,
아주 짧은 스텝으로요.
예, 카세미루를 뺍니다.
역방향으로 아주 길었어요.
베일이 투입됐습니다. 라모스 헤더 어, 빠졌어요.
어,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변수가 나옵니다. 레알마드리드 공격. 자, 아센시오 호날두에게 아, 박스 마드리드 모드리치 살짝 접고 속도를 붙입니다.
아센시오. 오, 네.
모드리치 돌파 가운데로 밀어줍니다.
찬스요! 다시 한번!
스리가
이제는 한번 지금 스텝 밟았잖아요.
네.
사이드 플레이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네.
여기서 빠른 투입도 필요하고요.
베일 베일 흘렸어요.
세컨 볼!
들어줘서 봤어요.
아이, 컨비네이션 좋습니다.
아, 원터치로 기가 막힙니다. 자, 세메도 세메도.
세메두! 세르지 로베르토, 세메두, 메시 세 명, 세 명 간의 삼각 패스.
<laughs> 아센시오의 크로스 낮게 좋은 위치 토니 크로스 손 받지 않았나요?
나이스 패스죠? 오, 이번에도!
자, 이번에 그렇지 네 라모스 슈팅.
자, 이번에는 맞는 느낌이 있었어요.
네, 앞쪽으로 헤더 돌려놨고 찍듯이 걷어냅니다. 아센시오 볼을 잡았습니다. 자, 이선에서 모드리치. 자, 쏘지 않고 옆쪽으로 크로스.
찬스죠?
아, 크로스가 들어올 때는 옵사이드네요. 자, 안드레 고메스가 투입이 됩니다. 파울리뉴가 나왔습니다. 또 선수들이 언제 돌아오냐 이런 것도 좀 봐야 돼요. 아, 찔러주면 또 바르셀로나의 기회입니다.
자, 수아레스도 찬스인데요.
그대로 슛 굴절됩니다.
굴절.
조르디 알바 올라왔고 가운데 메시. 메시 살짝 뛰고 한 번 더 갑니다. 메시, 리오넬 메시, 리오넬 메시 박스 안쪽에서 리오넬 메시입니다. 리오넬 메시 날아옵니다. 헤딩으로 뛰었고 메시 발리 슛!
메시! 자, 왼발 임팩트예요.
한번 잡고 리오넬 메시 잘 밀어줬습니다.
찬스입니다. 이동 컨트롤 좋았고요.
슛 떴습니다. 리오넬 메시. 자, 뚫고 들어갑니다.
자, 이거 빠져나갔어요.
자, 리오넬 메시 뒤쪽으로 흘리고 때립니다.
빠져나갔어요. 뒤쪽에 cutback 형태! 골!
들어갑니다. 진행이 됐죠.
인플레이인데요.
자, 그러나 이 선에서 들어올 때는
이 돌파 장면도 사실 네.
하이에나 같았어요. 예. 마지막 득점이 됐습니다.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서 펼쳐졌던 올 시즌 첫 번째 엘클라시코 삼 대 영으로 라리가 무패 기록을 이어갑니다.